같은 죄인 살리신 주. 문, 문 똑바로 닫으세요. 문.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마지막 절합니다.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이백구십팔 장 통합찬송가 삼십오 장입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약간 빠르게 부릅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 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오늘 예배를 위해서 <clears throat> 김은숙 목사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성지 분산을 허락하셔서 앞으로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믿음의 자녀를 선택하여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 북부 신학교가 정말 번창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성지 분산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영혼들 마지막 때 참 목자로서 참 일꾼으로서 세움을 받는 목자들이 이곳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기회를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교수님들에게 은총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고 또 열정을 주셔서 적은 인원이지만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수업 시간 시간마다 은혜롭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벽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시는 주의 사자에게 주님의 은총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능력과 은혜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음, 북부신학교가 어, 세워진 것이 주의 은혜고 어, 이 캠퍼스의 신학생들이 생겨난 것도 주의 은혜고, 네, 사는 것도 주의 은혜고 죽는 것도 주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북부신학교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을 생각하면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계획과 그 뜻을 알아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처한 상황은 자신의 죽음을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간 이후에 맞이하는 그 직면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왔을까 많은 생각을 돌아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에 분명한 목적이 있고 의도가 있다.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도와 목적이다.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삶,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서 주와 함께 영원히 빛 가운데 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을 평생 전하면서 살았던 주의 종이었어요. 근데 우리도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똑같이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입고 말씀 사역자로, 복음의 전달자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은 사도 바울에게나 오늘 우리에게나 똑같습니다. 사나 죽으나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죽을 것인가? 우리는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어야 한다. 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의 이름만 높여야 한다. 우리 이제 대외협력처장 이장복 교수님하고 여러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이 학교도 주를 위해서, 여러분의 사역도 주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사명도 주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가정도 주를 위해서, 모든 맡겨진 목회 사역도 주를 위해서, 사모의 길도 주를 위해서, 아내의 길도 주를 위해서, 남편의 길도 주를 위해서, 이 신학의 길도 주를 위해서. 예. 요 한 가지, 여기에만 목표와 가치를 두게 되면 우리는 주 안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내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천국과 지옥에 대한 그 책을 어제부로 마무리했습니다. 양한영 교수님이 어, 엄청난 많은 양을 타이핑했던 것을 제가 마지막으로 어, 정리를 하면서 먼저 제게 은혜가 됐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신앙생활을 하고 어, 그리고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죽어서 하나님 나라를 들어왔는데 세상에 단순한 자보다 못하다는 겁니다. 예, 단순한 자는 오직 주님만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를 향해서 가든 늘 그분을 향해서 가는 양과 같은 단순한 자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지혜가 있고 남들을 가르치고 지도한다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오면, 즉 영계로 들어오면 오히려 단순한 사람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그 내용을 읽고 나서 아, 맞구나. 그럴 수 있다. 왜요? 우리의 지식은 어디에 있을까요? 기억에 있는 겁니다. 기억에서 끄집어낸 지식은 우리의 생명으로 올 수 없어요. 그러면 우리의 생명으로 가는 게 무엇인가? 생명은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에 관심을 갖게 돼요. 그래서 거기에 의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단순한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늘의 고상한 것들을 지금은 잘 이해를 못해도 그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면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롭고 똑똑하다는 사람들보다 하나님 앞에서 단순한 사람. 주를 위해 살겠다는 이 단순함이 위대한 겁니다. 그리고 우주적인 거, 초월하며 초자연적인 역사를 이루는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삼청천을 갔다 와서 그걸 안 거예요. 삼청천을 경험해보고 와서 보니까 아, 주를 위해 사는 게 최고의 복이더라. 무엇을 하든지.
그래서 우리 북부신학교 우리 교직원들 뿐만 아니라 우리 재학생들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오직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것이니 살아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을 오늘 우리가 공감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순간순간을 뜻하고 생각하여 의지하며 그리고 행동으로 옮겨내는 열매 맺는 삶이 우리 가운데 더욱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회 현장을 위해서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의 동료 가운데 엄태숙 사모님의 아들 강우호 형제가 아, 사람 생각할 때는, 의사가 생각할 때는 빨리 죽어야 되는데 빨리 안 죽어지거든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요. 그래서 지난번 우리 몇몇 분 교수들이 올라가서 강, 그 갈매산 금식기도원에서 금식하면서 이를 두고 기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의 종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이 북부신학교에 귀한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길들이 열릴 수 있도록 간절히 불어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시간에 함께 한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북부신학교를 위해서 북부신학교의 재학생 엄태숙 사모님의 아들 강우호 형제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이 귀한 시간에 아버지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의지하며 주 앞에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독교 가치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공산주의의 사상과 내용을 함께하는 자들이 이 나라를 전복하려 하고 위기 가운데 몰아넣는 이 상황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가치의 싸움, 기독교와 비기독교 간의 아버지 하나님 싸움, 체제의 싸움, 사상의 싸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길 수 있는 복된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모든 조국의 교회 주의 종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참된 복음의 진리를 외치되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는 밥을 먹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능력을 전하는 파수꾼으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나라를 감당하는 위정자들을 위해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두려운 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내후 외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엎드리며 기도하는 정치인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독 정치인들이 국회에 나아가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법원의 헌법 아버지 하나님 관장자들로 나아가고 행정부로 나아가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섬기는 교회 위에 함께해 주옵시고 사랑하며 그들을 위하여 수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고 하나님 주를 위해서 하는 모든 이유 사랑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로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북부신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내고자 하는 크신 영광들을 우리가 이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하옵나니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의 뿐만 아니라 저 북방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끓는 가마가 쏟아지는 그곳을 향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가는 주의 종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중국 대륙과 러시아와 아버지 하나님의 유럽을 향해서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복음이 흘러들어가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엄태숙 사모의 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강우호 형제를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가 주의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를 위해 살겠다고 하는 열망과 의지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그의 모든 힘이 사라지기 전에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다시 한번 그 몸에 열망을 일으키시고 그의 마음속에 그리고 그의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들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과 애정과 의지가 그 안에 일어가서 일어서서 주를 위해 평생 죽도록 충성하는 복된 역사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엎드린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신학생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저들에게 처한 모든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일터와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의 진로에 늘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창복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이루시고 하나님 온유와 겸손한 종으로 만들어가기를 원하며 특별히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 말에 권세케 하시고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북부신학교 기억하시고 선지학교로서 하나님 쓰심이 합당 종들을 배출하시는 학교로 축복하여 주시고 이 사명 감당하시도록 우리 교수님들에게 능력과 겸손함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호 형제 아버지, 세상 의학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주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심으로 이 시간도 모든 암세포가 물 녹듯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 세포 새 신이 살아가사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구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세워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 자유통일, 보훈통일, 선교 국가로 회복해 주시고 합당한 그런 왕을 대통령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부심이 저들 무리 위에, 선지학교 위에, 우리 교단과 노회 위에, 우리나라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바로 이어서 강의해야 되겠죠? 예.
바로 강의를.
예, 방, 강의 들어가죠. 예. 목사님.